우리는 오늘부터 이제 다음 주 토요일까지 십 일간 빌립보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어, 기쁨의 편지라고 불리는 빌립보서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 우리의 기쁨이 아니라 주님 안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빌립보서는 어떤 성경일까요? 빌립보서는 편지입니다. 어, 당시의 전형적인 편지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어, 빌립보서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구체적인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할 말이 있어서 쓴 글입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편지를 쓰신 적이 언제인지 기억나십니까? 어, 저는 이렇게 엽서에 쓰는 짧은 글을 제외하고 본다면 편지라고 불릴 만한 긴 글은 연애 시절에 썼던 그 편지가 유일한 것 같습니다. 아주 오래된 일인 것 같아요. 어, 그때 어떤 마음으로 아내에게 편지를 썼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편지를 썼을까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편지를 쓰는 건 참 지금도 그때도 특별한 일이기 때문이죠. 바울이 펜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을 먼저 했을까요? 편지를 받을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이 먼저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했던 시간이 있을 것이고 그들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기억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을 것이고, 그 편지를 이렇게 받아들고 같이 낭독하고 읽을 때에 어떤 마음일지를 상상하면서 이 글을 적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빌립보서를 한 주간 묵상하실 때는 이 성경이 편지라는 것들을 꼭 염두에 두고 읽으셔야 됩니다. 신학서적을 막 탐구하듯이 너무 분석하듯이 읽다 보면은 오히려 편지에 담겨있는 바울의 마음을 느끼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대인들은 글을 읽을 때에 늘 소리내어서 읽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읽을 때 거의 이렇게 안으로 속으로 읽는 경우가 많은데 고대인들은 글을 읽을 때에는 소리내어서 읽었습니다. 신약성경에 나오는 읽는다라는 말은 낭독하다라는 말과 동의어라고 보시면 더 좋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을 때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서 이 편지를 누군가 앞에서 낭독하고 회중들이 듣는 그 상황을 염두에 두고 썼을 것입니다. 만약에 바울이 우리 수영로교회에 편지 썼다고 한다면 제가 앞에 나와서 이렇게 그 편지를 두고 읽었겠죠. 읽고 크게 읽고 듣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 이 편지를 썼을 것입니다. 그럼 빌립보서는 언제 어디서 썼을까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었을 때인 주 육십일 년경에 이 글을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빌립보 교인, 교인들이 보낸 재정적인 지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편지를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옥에서 쓴 편지이기 때문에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함께 이 네 권이 묶여서 옥중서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빌립보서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이 어떠, 어딘지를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선교한 모든 도시 중에서 로마를 제외하면 가장 로마적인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그러니 로마를 제외하고 가장 로마적인 도시인 빌립보, 특별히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이제 누가복음 이 장에 보시면 천하의 호적령을 내렸던 가이사 아구스도가 같은 인물입니다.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빌립보를 식민지로 만들고 전역한 군인들을 이곳에 이주시켜서 이 땅을 건설하게 됩니다. 이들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에 살면서도 로마에 사는 시민들과 똑같은 특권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는 이 빌립보를 식민지로 건설하면서 로마의 영광, 로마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에 그 삶이 얼마나 안정되고 번영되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런 모델로 삼고 싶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빌립보는 작은 로마라고 불릴 정도로 로마의 영광과 힘을 대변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시민들은 뭘 자랑했겠습니까? 로마의 시민권과 자신들이 자유민인 것을 한껏 자랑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곳에 유럽 최초의 교회였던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황제는 이곳이 로마의 영광을 보여주는 작은 로마가 되기를 바랬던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이곳이 기독교의 그 복음의 진수가 드러나기를 바라며 이곳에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로마적 삶의 방식과 기독교의 복음이 충돌하기 가장 적합한 곳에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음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제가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한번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편지의 시작, 이렇게 한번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편지이기 때문에 전형적인 당시의 편지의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 당시의 편지의 양식은 발신자, 수신자, 인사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례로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일 절 말씀을 보면서 발신자가 누구입니까? 속으로 얘기하지 마시고 발신자가 누구죠? 바울이죠. 예, 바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문화에서는 편지를 쓸 때 먼저 수신자를 이야기합니다. 철수에게, 영희에게라고 하면서 편지를 쓰죠. 저도 그렇게 썼겠죠. 아내의 이름을 쓰면서. 근데 바울 시대에는 발신자를 먼저 썼습니다. 근데 바울이 자신과 자신의 동역자인 디모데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소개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빌립보에 사는 사람들이 무엇을 자랑했다고 제가 얘기했죠? 자신들이 로마 시민인 것, 그리고 자신들이 자유민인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자부심이었죠. 근데 그는 그 빌립보에 사는 성도들에게 가장 먼저 편지의 앞부분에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노예이다 라고 쓰면서 이, 이 편지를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자랑했던 사람들, 내가 자유민이었음을 자랑했던 사람들은 우리 중 아무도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지금 누구 기억하고 있죠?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기억했던 바울을 기억하고 함께 예배 가운데 말씀을 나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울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바울이 주인으로 모셨던 하나님이 특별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권력, 세상의 지위, 세상의 위치를 자랑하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임을 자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이 수신자는 누구일까요? 수신자 누굽니까? 수신자 누구라고 써있죠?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서신서에 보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교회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데, 어느 어느 교회라고 하는데, 특별히 이 빌립보서는 성도와 감독과 집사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성도라고 하는 단어를 거기 딱 평상시에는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은 그게 넘어갔던 것 같은데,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성도, 왜 교회라고 쓰지 않고 성도라고 썼을까라고 하는데, 성도라고 하는 단어에 딱 멈춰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았죠. 성도가 어떤 뜻이냐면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뜻이죠. 어, 그러면 거룩한 무리는 복수형이잖아요. 개인을 가리키는 얘기가 아닌 거죠. 그래서 성도의 단수형은 무엇일까라고 찾아보니 무엇일까요? 성자, 성자인 거예요. 만약 누군가가 저에게 이창성 성도님 이렇게 부르면 그냥 이렇게 아, 그렇지 성도지 라고 할 텐데, 누군가 저에게 지나가는데 이창성 성자님 이렇게 하면 한번 뒤돌아볼 것 같아요. 성도는 교회에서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단어에서 특별함을 느끼지 못하는데, 성자라고 하면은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지죠. 성자라고 하는, 거룩한 자라고 하는 호칭은 우리의 인격이나 자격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룩한 자가 되었음을 잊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불리는 어떤 직분보다 가장 중요한 호칭, 가장 은혜로운 호칭은 바로 성도라고 하는 호칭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일 절에서 이, 어, 이 절에서 인사는 무엇일까? 이 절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합니다. 은혜와 평강이라고 하는 이 순서를 바울은 서신서에서 한 번도 바꾼 적이 없습니다. 평강과 은혜라고 쓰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해 줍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고 그 다음에 평강, 평화가 다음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즉 은혜 없는 평강은 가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제가 소제목을 감사 기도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있죠. 오히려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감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했고요, 간구할 때마다 기뻐했음을 오늘 빌립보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몸으로는 빌립보 교회에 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감옥 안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였던 것이죠. 이 바울은 갇혀 있는 몸이었기 때문에 자유가 절실했을 것입니다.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하는 사람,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곳이 있었기 때문에 완전히 묶여있는 상황에서 그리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에게 남아있던 게 유일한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기도였다는 것이죠. 기도는 내가 묶여있는 상황에서도 보고 싶은 사람, 가고 싶은 곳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곳을 향한 간절함을 기도의 동력으로 바꿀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이죠. 삼 절에서 주목할 표현을 한번 볼까요? 삼 절 말씀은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의 하나님에다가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시죠. 나의 하나님. 이 바울이 기도에서 첫 번째 초점을 맞추는 게 뭐냐면 하나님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라고 써도 됩니다. 바울만 신자가 아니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신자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너도 같이 믿는 우리 하나님이라고 써도 되는데 굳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쓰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울이 이 혼자만의 기도의 자리에서 경험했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잘 보여주는 표현이죠. 나의 하나님. 이 바울의 기도의 두 번째 초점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기도가 필요했던 사람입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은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그 기도의 자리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바로 거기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감사라는 것이죠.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환난 가운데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음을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들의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 먼저 기도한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죠? 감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한 기도의 좋은 모범이 됩니다. 우리도 얼마나 걱정이 많습니까? 기도의 자리에 앉을 때에도 그 걱정에 압도될 때가 많습니다. 기도 제목의 무게가 기도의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를 꽉 누른다라는 것이죠.
앞으로 무엇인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그 사람 때문에 감사한 일을 먼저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염려의 먹구름을 어떻게 걷어내시고 기쁨과 소망의 빛을 비추시는지를 발견하시기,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놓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지 못해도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내가 감사했던 것을 아뢰는 것만으로 충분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대, 교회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쁨으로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오 절 말씀처럼 빌립보 교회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동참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물질적인 후원이 있었습니다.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색 옷감 장사였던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신 것도, 귀신들린 여종을 고쳐주셨던 것도, 간수에게 세례주고 가족에게 세례주었던 그 모든 일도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 때문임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소제목을 저는 어떻게 붙였냐면 사랑 고백이라고 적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간구할 때마다 기쁨으로 항상 그 빌립보 교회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칠 절에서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 안에 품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 간구할 때마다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파리의 연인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기억하시죠? 저도 제가 이거 생각하면서 옛날 사람이구나 생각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천사 년의 드라마입니다. 그 드라마에 뭐 수많은 명대사가 있는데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은 이거죠. 이동건 씨가 했던 이 안에 너 있다. 그때 들었을 때는 어, 저런 표현 하나? 라고 하는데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이 동일한 고백인 거죠. 연인에게 고백하듯이 이 안에 너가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바울은 내 안에 너희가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자신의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었다고 한다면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라고 고백하는 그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곧 이웃과의 친밀한 관계로 연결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은 이웃과 사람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고 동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바울의 매, 그 자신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참여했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을 변명함은 바울이 그 재판을 받으면서 얼마나 많은 공격을 당했겠습니까? 특별히 로마 제국의 적대적이라고 하는 것을 방어하기 위하여서 그곳에 대한 반론으로 복음이 해로운 것이 아님을 변명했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복음을 확정함은 법정에서의 최후 진술과 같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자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탄탄대로를 걷던 자신이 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는지, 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진리인지를 차례로 설명했다라는 것이죠. 팔 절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팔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어떻게 사모하고 있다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고백의 증인으로 지금 누구를 소환하고 있습니까? 삼 절에서 얘기했던 나의 하나님을 소환하고 있는 거죠. 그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얼마나 진실한 사랑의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사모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울 만큼 진실하게 사랑하는 공동체가 있으십니까? 바라기는 다음 주에 있을 행복 나눔 축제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하고 사랑하는 그 영혼을 이 은혜의 자리, 복음의 자리로 초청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하는 모든 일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사역도 마찬가지죠. 언제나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형적인 성공과 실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며 살았는지를 보신다라는 것이죠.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저는 간절한 기도라고 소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간절한 기도라고 불릴 만큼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구 절에서 바울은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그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를 기도합니다. 더 선한 것, 더 바른 것을 분별함을 통해서 지식과 총명이 있는 사람이 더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그는 그리스도의 날까지 진실하여 허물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자신을 위장하는 가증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순수함을 끝까지 지키기를 기도합니다. 또 허물이 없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공동체의 생활과 관련해서 다른 사람을 걸려 넘어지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진실하여 허물이 없어져야 하는 이 목표점을 그리스도의 날까지라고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왜겠습니까? 모든 것은 마지막 날에 결판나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간구하는 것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성경에서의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런 점에서 의의 열매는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이 살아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 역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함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편지를 썼던 바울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 지금 갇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는 몸은 갇혀 있지만 그의 영혼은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이 동일한 그리스도의 심장이 뛸 때에 현실의 감옥도 복음의 통로가 되고 염려의 한숨도 감사의 찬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습니까? 로마의 시민권과 자유민임을 자랑했던 빌립보 사람들처럼 오늘 우리도 세상의 자격과 특권을 붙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여러 수식어를 쓰지 않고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하는 딱 단순한 그 한 문장으로 자신을 정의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의 예수의 종이라고 하는 이 수식어가 가장 큰 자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가지를 한번 여러분 삶에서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나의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과의 일대일 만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피상적인 만남에 만족했다라고 한다면 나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웃 앞에서 아까 고백했던 것처럼 이 안에 너 있다 라고 하는 고백처럼 내 안에 당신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십시오. 칭찬 한마디, 따뜻한 문자 한 줄, 작은 섬김 하나가 복음의 향기가 되어서 흩어질 것입니다. 때로는 답답한 현실이 우리를 가둬도 기도와 사랑만은 어느 누구도 가둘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살다 보면 우리의 하루하루가 의의 열매로 가득해져서 결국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이제 빌립보서 말씀을 십 일 동안 묵상하실 텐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사랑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또 이 도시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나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이름 한번 찾고 기도하겠습니다.